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축복받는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거나 예수님을 믿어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믿지 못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다 누리지 못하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 하면 그것을 방해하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을 미혹하고 속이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적 마귀인 것입니다. 이 대적 마귀는 악한 자로서 거짓의 아비이며 우리를 속이고 사람들을 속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범죄케 하여 불행에 빠뜨리는 자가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이 사탄은 기회만 엿보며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다고 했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주위를 맴돌며 기회를 엿보는 것이 바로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손자병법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귀 사탄의 전략을 알아야 우리의 대적이기 때문에 사탄에게 속아서 패하는 일이 없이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고 구원의 축복을 누리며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탄의 전략이 무엇인지 사탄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사탄의 전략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불순종하도록 속여서 사람들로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디도서 삼 장 삼 절 말씀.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아멘. 사탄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인간들에게 신이 없다라는 무신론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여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거나 혹은 다른 하나님을 만들어서 거짓 하나님을 믿게 하여 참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가짜 하나님을 만들어서 사이비나 이단 하나님으로 잘못 믿게 하는 것이, 그래서 사람들을 속여 철저히 망하도록 인도하는 것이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순종하지 아니하며 속, 사탄에게 속아 살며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하며 삽니다. 악독과 투기를 일삼으며 삽니다. 가증스럽게 삽니다. 피차 미워하면서 증오하면서 싸우고 다투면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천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사로 지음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쫓겨난 자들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그 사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을 받아 우주 만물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복을 누리는 인간들을 시기하여 인간을 유혹하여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그래서 불행하게 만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사탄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며 하나님을 싫어하게 하고 멀어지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여 인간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덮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세 번째로 사탄의 전략은 세상을 사랑하게 하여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네 번째로 사탄의 전략은 타락한 본성을 자극하여 죄 올무에 사로잡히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로부터 타락하고 그래서 부패한 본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나는 모든 인간들은 그러므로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사탄이 그 인간들에게 타락한 본성을 자극해서 죄 올무에 사로잡히게 함으로 인간들을 실패하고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에 충만해서 각양 신령한 은사를 행하며 복음을 전한 이 사도 바울에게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 같은 이들도 그렇게 신령한 사람도 마음의 갈등을 갖게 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갈등은 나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내 안에 또 하나의 다른 법이 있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자꾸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탄이 주는 생각이요 타락한 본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곤고한 우리 이 사망의 몸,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결코 이 타락한 본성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이므로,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들은 사탄에게 속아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고 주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옛사람을 죽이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같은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주님 말씀대로 신령한 삶을 살 수 있고 마귀가 시험할 때에도 이겨내며 승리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악한 사탄 마귀, 우리의 원수 대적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사탄의 존재에 대하여, 사탄의 전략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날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사탄의 전략을 이기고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되고 귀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으며 우리 주변을 맴돌면서 기회만 엿본다고 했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사탄의 전략이 어떤 것인가를 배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탄의 전략에 결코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깨어 있어서 사탄이 어떤 유혹과 시험으로 우리를 시험한다 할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견고한 성과 같이 주여 사탄의 전략을 이기고 날마다 승리하는 신앙생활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심방 중에 있습니다. 새 말씀 축복 심방 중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을 주님의 종들이 방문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씀으로 복을 빌고 있사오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각 가정의 모든 흉악한 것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시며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각 가정마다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방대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능력으로 함께 하사 저들이 심방하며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며 악한 사탄의 흑암의 권세를 깨뜨릴 때에 흑암의 권세가 깨어지며 모든 질고가 떠나가고 모든 환난과 시험이 물러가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이번 새해 축복 말씀 심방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